이천이십이 년 올해 나라의 큰 별이 질 것입니다. 국난이 일어날 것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상당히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화재가, 어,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이야기했지만은 화재가 이백 건이 넘습니다. 걷다다가 산불이 얼마나 많이 났습니까? 축구장 몇 배를 태우고 이재민이 몇십 가구가 생기고, 그래서 우리나라는 조심성도 없고 문제입니다. 서로 물고 뜯고 비난 비판하고 나라가 완전 망가졌어요. 대한민국은 올해 상당히 안 좋은 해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각자 조심해야 되고, 또 비난 비판이나 또 어떤 부분이 있으면은 서로를 이해하려고 생각해야 되는데, 아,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못 뜯어먹어서 한 장이면 한 장. 그러니 대한민국의 발전이 되겠어요? 이거는 국민들이 잘못하는 겁니다. 왜? 정치인들이 잘못하면은 뭐렇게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, 내 편이면 무조건 좋고, 보수나 좌파나 진보나 우파나 다 쓸데없는 허영심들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래 나라가 어, 지대로 돌아가겠어요? 지금 대한민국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강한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. 이 나라가 지금 어떻습니까? 정신없습니다. 살인, 자살, 어? 극단적 선택. 이 나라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느냐고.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기만 잘 살면 본인만 잘 살면 되고, 체계적으로 안 바꾸면은 이 나라는 성공할 수 없어요. 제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십오 일 넘어도 끝이 안 나고 얼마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지금 사망을 하고 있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직까지 그런 것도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 너무 나라다. 본인 나라에 그런 현상이 올지는 꿈에도 모르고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입니다. 지금이라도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.